안녕하세요. 올얼라이브클래스 TV 백순애입니다. 지난번에 제가 아르마니 화장품 오더한 거 립스틱 아이샤도우 하나 했는데요. 또 다른 아이샤도우 한번 해드릴게요. 2번이에요. 2번이고 지난번에는 여름 느낌 나는 시원한 느낌 컬러였고요. 이거는 사계절 내내 쓸 수 있는 브라운 계통의 컬러예요. 이거는 피치 컬러 같은 색깔이고요. 두 번째는 갈색의 연한 갈색의 회색빛이 감도는 펄 컬러고요. 세 번째는 진한 펄 느낌 없는 밤색 같은 컬러고요. 자, 네 번째는 펄감 있는 벽돌색 같은 컬러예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컬러 자체가? 저희 실력에 따라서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지난번 말씀드린 것 같이 저 화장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에요. 화장도 계속 해야 되는데 이제 색깔이 이뻐서 한번 사봤습니다. 자, 이 색깔에 욕먹이지 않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제일 첫 번째는 처음으로는 눈 전체를 제일 연한 색 펄감이 도는 피치톤 컬러로 해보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지난번에 할 때 한쪽 눈만, 이쪽 눈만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차이를 좀 느끼시라고. 이번에도 이쪽 눈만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게 그것만 한 상태예요. 팩트만 한 거거든요. 쿠션 전체적으로. 전체적으로 제일 연한 색 깔아줬어요. 그 다음에 약간 펄감 있는 벽돌색 컬러, 이 컬러를 중간 하이라이트를 좀 넣을게요. 근데 저는 이렇게 해요. 전체적으로 제일 연한 색을 바르고 그 다음에 중간색 컬러로 살짝 음영을 주고 마지막에 제일 진한 컬러로 제일 진한 명암을 주는데 오늘은 왠지 이 색이 땡기네. 이거 그 진한 색, 갈색이랑 초록 느낌 약간 나는 펄감 있는 건데요. 자, 눈꼬리부터 해서 제일 진한 컬러로 눈썹을 좀 펜슬 안 하고 이렇게 섀도우로, 진한 색 섀도우를 이렇게 펼쳐 바르니까 눈썹도 훨씬 자연스럽더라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눈썹이 이제 조금 긴 편이라서 마스카라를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이 하면 팔이 다리 같고 얼굴 불편하고 살짝 마스카라. 뭐 화장을 진하게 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렇게 대강 해봤거든요. 이쪽 눈이랑 이쪽 눈이랑 틀리죠? 어떻게 이쪽 눈 이렇게 섀도우 아르마니 섀도우 2번 컬러로 해본 거고요. 근데 무난하게 쓸 수 있는 컬러인 것 같고요. 자연스럽게 사계절 다 쓸 수 있는 것 같고 지속력이나 발림감이 굉장히 좋고 저는 강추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올얼라이브클래스 TV 백순애였고요. 다음에 또 다른 모습으로 다른 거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백순애였습니다.